요즘 이런 순간이 있지 않았나요? 특별히 큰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갑자기 마음을 내려놓을 곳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 말입니다. 누군가에게 연락을 하려다 말고 괜히 혼자 있고 싶어졌다가도 막상 혼자 있으면 또 허전해지는 그 묘한 상태. 이상하게도 말은 잘 나오지 않고 괜찮다고 말하면 정말 괜찮아질 것 같아서 스스로를 설득해 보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자꾸만 작은 신호들이 올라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았나요? 예전에 나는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사람들과의 관계가 싫어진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기대지 못하는 마음이 되었을까 하고요. 알랭 드 보통은 말합니다. 사람이 가장 흔들리는 순간은 무너졌을 때가 아니라 기댈 곳이 사라졌다고 느끼는 바로 그때라고요. 이 영상은 문제를 고치려 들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재촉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지금 이 상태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왜 이 감정이 회복의 시작일 수도 있는지 조심스럽게 함께 바라보려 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당신의 마음과 닿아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시작일지 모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정말 힘들 때보다 오히려 그보다 조금 덜 힘들어졌을 때 사람은 더 말을 아끼게 됩니다. 괜찮아라는 말이 거짓은 아닌데 그렇다고 진실도 아닌 상태. 알랭 드 보통은 이 지점을 마음이 가장 조용히 신호를 보내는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혹시 요즘 이런 경험이 있지 않았나요? 누군가 안부를 묻는데 굳이 설명하고 싶지 않아 괜찮다고 대답해버린 적. 그 말이 편해서가 아니라 설명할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아서였던 순간 말입니다. 사람은 완전히 무너졌을 때보다 아직 버틸 수 있을 때 더 혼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는 스스로 해결해야 할 것 같고 이 정도로 누군가를 불러 세우는 건 괜히 민폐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마음을 나약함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 상태가 길어질 때입니다. 괜찮다는 말을 반복하다 보면 정말로 괜찮아져야 할 것 같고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자신을 은근히 탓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은 점점 더 기댈 곳을 찾는 대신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들려고만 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은 벽이 아니라 기대어 쉴 수 있는 자리여야 합니다. 혹시 요즘 누군가에게 기대기보다는 혼자 버티는 쪽이 더 익숙해지지는 않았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은 이미 도움을 요청하기 직전에 아주 중요한 지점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신호는 무너짐의 시작이 아니라 회복이 가능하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아직 마음이 자기 상태를 정확히 느끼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제 우리는 왜 사람의 마음이 기대는 대신 의지하지 않으려 하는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혼자 버티는 법을 선택하는 건 아닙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기대고 싶어 하고 도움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방향을 바꿉니다. 의지하면 편해질 텐데도 차라리 혼자가 낫다고 느끼는 쪽으로 말이죠. 알랭 드 보통은 이 변화의 시작을 한 번의 큰 상처가 아니라 아주 작은 실망들의 축적이라고 설명합니다. 기대했지만 돌아오지 않았던 반응, 조심스럽게 꺼낸 마음이 가볍게 흘려보내졌던 순간, 도움을 요청했을 때 의도치 않게 느꼈던 부담감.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사람은 마음속에서 하나의 결론에 도달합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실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결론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차라리 혼자 결정하고 혼자 감당하는 게 마음을 덜 흔들리게 한다고요. 그 선택이 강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더 이상 다치고 싶지 않아서였다는 사실을 스스로도 잘 알고 있으면서 말입니다. 문제는 이 선택이 오래 지속될 때입니다. 의지하지 않는 마음은 처음에는 자존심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고립으로 바뀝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고립을 성격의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사람에게서 얼마나 쉽게 상처받을 수 있는 존재인지를 너무 잘 알게 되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사람은 외로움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바쁘다고 말하고 혼자가 편하다고 말하고 괜찮다는 말을 더 능숙하게 사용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거짓말을 오래 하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점점 더 작은 신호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신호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려 합니다. 이 신호는 아주 크거나 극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문제로 인식하지도 못한 채 지나쳐 버립니다. 바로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예전만큼 편하지 않다는 느낌입니다. 대화는 이어지고 있고 분위기도 나쁘지 않은데 마음은 자꾸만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야 괜히 더 피곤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상태를 사람을 싫어하게 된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긴장을 느끼기 시작한 순간이라고 설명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지 않았나요? 사람을 만난 날이면 특별히 힘든 일이 없었는데도 괜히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 그리고 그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지 못해 더 혼란스러웠던 순간 말입니다. 이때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마음을 보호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깊은 이야기를 피하고 적당한 선에서 웃고 너무 솔직해지지 않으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사회성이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조금씩 거리를 두는 연습이 시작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거리를 차가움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받지 않기 위해 마음이 선택한 안전한 간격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 간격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점점 더 기댈 곳을 잃어간다는 점입니다. 관계는 유지되고 있지만 의지할 자리는 사라진 상태. 이때 우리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내려놓을 자리가 없어서라는 사실은 쉽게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이 신호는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완전히 닫히기 전에 스스로의 상태를 느끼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신호가 더 깊어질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이 두 가지는 겉으로 보기엔 아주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를 헷갈려 합니다. 혼자 있고 싶다는 마음은 쉬고 싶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사람과의 거리가 싫어서가 아니라 마음을 정리할 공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반대로 외로운 마음은 혼자가 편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기대지 못한다고 느낄 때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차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혼자 있고 싶은 마음에는 회복이 담겨 있지만 외로움에는 단절이 담겨 있다고 말이죠. 혹시 이런 순간이 있지 않았나요? 집에 돌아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싶은데 막상 조용해지면 마음이 더 허전해지는 느낌. 그 허전함이 휴식이 아니라 공백처럼 느껴졌던 적 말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를 오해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해졌다고, 괜히 감정을 키운다고 자기 마음을 다그칩니다. 하지만 알랭 드 보통은 이 감정을 부정하지 말아야 할 신호로 봅니다. 마음이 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연결을 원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약해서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계의 의미를 중요하게 여길수록 더 또렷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사람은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을 자주 하지만 실제로는 누군가와 깊이 연결되고 싶어 합니다. 다만 그 연결이 다시 상처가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 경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사람은 계속해서 혼자 있는 쪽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선택이 마음을 보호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점점 더 고립으로 기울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말이죠. 이제 이 마음이 어떻게 일상 속 행동으로 드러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이 기댈 곳을 찾지 않기로 결정하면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일상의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성격의 변화라고만 여깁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부탁하지 않게 되는 습관입니다. 작은 일도 스스로 처리하려 하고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도 굳이 말하지 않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지 않았나요? 누군가 도와주겠다고 말했는데 괜찮다며 웃으며 넘겨버린 적. 정말 괜찮아서라기보다 설명하는 과정이 더 버겁게 느껴졌던 순간 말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행동을 자립심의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대의 비용을 너무 많이 치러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방식이라고 설명합니다. 기대하면 마음이 흔들리고 실망하면 다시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대하지 않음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하지만 그 보호는 동시에 기쁨과 위로가 들어올 통로도 함께 닫아버립니다. 이 시기에 사람은 감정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상황을 설명하고 사실만 전달합니다. 마음의 결을 드러내기보다는 논리로 대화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성숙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점점 더 혼자 감당해야 할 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상태를 마음의 고독이 아니라 마음의 과부하라고 부릅니다. 기대지 않으려는 선택이 결국은 자신에게 모든 역할을 떠넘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행동이 반복되면 사람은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지쳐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 신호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에서 어떤 감정이 조용히 고개를 드는지 살펴보려 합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사람은 더 이상 무엇이 문제인지 명확하게 말하지 못합니다. 딱히 불행하지도 않고 크게 힘든 일도 없는데 마음은 자꾸 비어있는 느낌이 듭니다. 혹시 이런 날이 있지 않았나요? 하루를 무사히 보내고 집에 돌아왔는데 괜히 허탈해지고 무언가 놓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날. 그 이유를 찾으려 해도 딱 떠오르는 건 없는 상태 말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공허함을 감정의 결핍이 아니라 연결의 부재라고 설명합니다. 마음이 기대어 쉴 자리를 오래 사용하지 않으면 그 감각 자체가 흐려진다는 것입니다. 이때 사람은 무언가를 채우려 합니다. 일정을 더 빽빽하게 만들고 해야 할 일을 늘리고 생각할 틈을 줄이려 애씁니다. 하지만 공허함은 바쁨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정은 무언가를 하지 않아서 생긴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나누지 못해서 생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의 공허함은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울음도 없고 분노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 오래 방치되기 쉽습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상태를 위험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말합니다. 마음이 더 이상 혼자 감당하는 방식으로는 버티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즐거운 일이 있어도 예전만큼 깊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그 감정은 당신이 무뎌진 것이 아니라 기대지 못한 시간이 너무 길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공허함을 문제로만 보지 않아도 됩니다. 이 감정은 마음이 다시 연결을 찾으려는 움직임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이 공허함 뒤에 숨어있는 진짜 마음의 요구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마음이 흔들릴 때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더 강해져야겠다고. 이 정도는 혼자 견뎌야 한다고 말이죠. 당신도 비슷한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았나요? 남들도 다 이렇게 산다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해 본 적 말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태도가 오히려 마음을 더 고립시킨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원할 때 도움을 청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힘들어질수록 사람은 의외로 더 단단해 보이려 합니다. 괜찮은 척 웃고 문제없는 척 행동하고 아무 일 없는 사람처럼 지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는 이런 질문이 반복됩니다. 왜 이렇게 혼자인 느낌이 들까? 왜 아무에게도 기대고 싶지 않으면서 동시에 누군가가 필요할까? 알랭 드 보통은 말합니다. 마음이 원하는 것은 강해짐이 아니라 허용이라고. 지금 이 상태에 나도 기대어도 괜찮다는 허용. 완벽하지 않아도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다는 허용 말입니다. 사람은 혼자 설 수 있을 때보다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을 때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속을 위한 선택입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털어놓는 일이 부담스럽게 느껴진 적은 없나요? 상대에게 짐이 될까봐, 괜히 분위기를 망칠까봐 말을 삼킨 적은 없었나요? 알랭 드 보통은 이런 침묵이 마음을 지치게 만든다고 말합니다. 말하지 않아서 생긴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저절로 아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해결이 아닙니다. 정리된 말도 정확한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런 마음이라는 사실을 누군가와 나누는 것. 그 순간 마음은 비로소 혼자 싸우는 상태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음은 강해질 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을 되찾을 때 다시 움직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아주 작은 변화입니다. 다시 기대는 연습. 아주 조심스럽게 연결을 허락하는 단계입니다. 마음이 기댈 곳을 잃었다는 것은 사실 기댈 줄 아는 능력을 잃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일지도 모릅니다. 너무 오래 혼자 버티는 법만 배워온 결과일 수 있습니다. 당신도 이런 순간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마음을 맡기지 못하고 도움의 손길이 보여도 괜히 괜찮다며 물러선 순간 말입니다. 알랭 드 보통은 이 상태를 마음의 근육이 굳은 상태라고 표현합니다. 쓰지 않으면 점점 움직이기 어려워지는 것처럼 기대는 감각도 사용하지 않으면 서서히 굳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되는 과정은 대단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허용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가 조금 버거웠다고 말해도 괜찮다는 허용. 완벽한 말이 아니어도 흔들리는 감정을 그대로 꺼내도 된다는 허용. 혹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면 통제력을 잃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있지 않았나요? 의존하게 될까봐, 다시 상처받을까봐 거리를 유지해온 건 아니었나요? 알랭 드 보통은 의존과 기대를 분명히 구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의존은 상대를 통해서만 자기 자신을 유지하려는 상태라면 기대는 자기 삶을 지키면서도 연결을 허락하는 태도입니다. 기대는 자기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중심이 단단할수록 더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다시 기대는 연습은 상대를 찾는 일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일로 시작됩니다. 지금 이 마음을 혼자만 품고 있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이 질문에 조금이라도 망설임이 생긴다면 이미 회복은 시작된 상태입니다. 기대는 법을 다시 배운다는 것은 약해지는 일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너무 오래 외롭게 두지 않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알랭 드 보통은 마음이 회복되는 순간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이 아니라 혼자 견뎌야 한다는 믿음이 조금 느슨해지는 순간이라고. 이제 마음은 더 이상 완벽한 지지대를 찾지 않습니다. 다만 조금 흔들려도 괜찮은 연결 하나면 충분해집니다. 이 변화는 삶을 극적으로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를 버티는 감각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마음이 기댈 곳을 잃었다고 느꼈던 순간은 사실 다시 기대는 법을 배우기 시작하는 출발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기댈 곳이 없다고 느껴졌던 시간은 어쩌면 아무에게도 기대지 않고 끝까지 버텨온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당신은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성실해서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이 되려고 애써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지칠 때조차 괜찮은 척하는 법을 먼저 배워버렸는지도 모릅니다. 알랭 드 보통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조용히 건네는 말은 이것일 것입니다. 기댈 곳이 없다는 느낌은 삶이 잘못되었다는 신호가 아니라 이제는 조금 덜 혼자여도 된다는 신호라고. 당신은 이미 충분히 오래 자기 자신을 지켜왔습니다. 이제는 마음을 완전히 숨기지 않아도 괜찮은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조금이라도 가슴이 느슨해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큰 결심도 대단한 변화도 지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앞으로의 하루에서 이 질문 하나만 가끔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을 혼자서만 버텨야 할 이유가 정말로 있을까? 이 질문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을 더 오래 견딜 수 있게 만드는 작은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의자가 하나 놓여졌다면 좋겠습니다. 잠시 앉아 쉬어갈 수 있는 자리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삶의 무게를 함께 나누는 이야기로 곁에 머물겠습니다. 감사합니다.